네, 안녕하세요. 뉴스1TV 구독자 여러분, ICT과학부 김지현 기자입니다. 오늘 뉴욕 연방준비은행이 1년 후 기대 인플레이션 관련 자료를 발표했는데요. 발표에 따르면 이제 미 소비자들은 기대 인플레이션율을 5.2%로 10월 조사 때보다도 0.7% 하락한 수치로 기대하고 있는 것으로 좀 보여졌습니다. 이는 이제 지난해 8월 이후 최저치이기도 한데요. 그만큼 미국 시장 안에서는 인플레이션이 정점을 찍고 둔화세에 들어갔다라는 기대감이 큰 것 같습니다. 마침 이달 초에 파월 연준 의장이 금리 인상 속도 조절론을 꺼내기도 좀 했죠. 이에 이제 인플레이션 둔화세를 확인한 연준이 최근까지 이어온 긴축 기조를 완화 기조로 전환하는 것에 대한 기대감도 시장에서 좀 커진 상황입니다. 그렇게만 된다면 사실 암호화폐 시장도 연말까지 계속해서 하락장을 지속해 왔는데요. 그럼에도 이제 연말 랠리 가능성이 다시금 좀 살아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오늘 발표되는 미 소비자 물가지수와 연준이 발표할 금리 인상폭과 함께 이들이 현 경제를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대한 내용이 굉장히 중요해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거시경제 일정들이 금주에 좀 몰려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도 이제 AM매니지먼트 송승재 분석가님을 모시고 이러한 이번 주 주요 거시경제 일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 또 비트코인에 대한 차트 분석까지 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분석가님.
네, 안녕하세요.
네, 사실 정말 중요한 일정들이 이번 주에 좀 몰려 있습니다.
네, 네네,
분석가님도 시장 분석을 하는 입장에서 또 투자자의 관점에서 굉장히 좀 긴장되는 한 주이실 것 같아요. 좀 어떠신가요?
네네.
네.
우선은 뭐 지난 한 주간 약세를 좀 보이기도 했잖아요. 뭐 특별하게 이제 뭐 반등이 크게 좀 나왔다 이것보다는 약세가 지속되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금주가 조금 중요할 것 같기는 하죠.
네네. 네네.
그래서 저 또한 소비자 물가지수에 따른 이제 시장 변동성이고, 그다음에 이후에 있는 FOMC 회의, 그리고 추가적으로 파월 연준 의장 기자회견에 따른 시장 좀 변동성에 대해서 시장에 어느 정도는 방향성이 나올 거기 때문에 좀 주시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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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근에 어쨌든 그렇게 해서 투자자들이 많이 좀 관망세에 일단 들어간 상황인데요.
네,
네, 현재 상황에서는 암호화폐 내 호재보다는 악재가 사실 가득하잖아요.
네,
최근에는 바이낸스 준비금 증명 이슈도 좀 있고요. 그 어느 때보다 사실 미 증시의 반등에 좀 기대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분석가님이 일단 오늘 또 준비해 주신 자료가 있잖아요. 이제 최근 비트코인 추이를 비롯해서 암호화폐 시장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먼저 전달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우선은 비트코인의 경우 지난 한 주 동안 최대 1.99% 정도 상승을 했고요. 17,085달러 정도로 주봉 마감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전주 대비 마이너스 0.12%로 음봉 마감되었고요. 지난주 초반 이제 ISM 비제조업 구매자 지수가 이제 56.5포인트로 이제 발표가 되면서 이제 시장 전망치는 물론 이제 지난 10월 발표도 이제 상회를 하면서요. 연준의 긴축 우려가 재확산됐고요. 아무래도 이는 미 증시와 암호화폐 약세에 영향을 좀 주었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이제 JCPOA라고 하는 이제 저널리즘 경쟁 보존법이라고 하는 그런 이슈가 이제 확산이 또 되면서요. 미국 온라인 광고 관련 대형주들이 약세를 좀 보였습니다. 이것 또한 이제 미 증시 약세의 좀 요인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 이제 메타의 같은 경우는 해당 법안이 미 의회를 통과할 경우에는 이제 뉴스 콘텐츠를 전면 중단하겠다는 식의 그런 엄포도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시장에 조금 혼란이 있지 않았나, 그렇게 이제 생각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이것 또한 요인으로 볼 수 있었다, 그렇게 이제 생각이 되고요.
네.
다만 이제 지난주에 뭐 이러한 일들처럼 시장에 약세의 영향을 주었던 이슈만 있었던 거는 아니고요.
네, 네.
반대로 이제 반발 매수세를 일으킨 이슈도 있었습니다. 바로 이제 중국의 방역 규제 완화 소식이 추가적으로 이제 전해지면서 주요 도시들이 이제 다들 봉쇄가 이제 풀리는 식의 그런 기대감을 상승시키면서 중화권 증시 또한 또 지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일제히 상승을 좀 했고요.
네.
그래서 이에 따라서 이제 미 증시와 이제 암호화폐도 약간의 좀 반발 매수세는 보였지만 사실 그 뒤에 있었던 이제 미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에서 아무래도 이 예상치를 웃돌았기 때문에 상승 전환에는 사실 실패를 했습니다.
네. 네. 시장 예상치 못 돌았죠? 네. 네. 네.
그래서 이 생산자 물가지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이번 주 소비자 물가지수를 어느 정도 좀 예상을 해볼 수 있는 참고 지표가 되기도 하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렇게 예상치를 웃돌았다는 것 자체는 이번 주에 있는 소비자 물가지수도 어느 정도 조금 변수가 작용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긴장을 하게 만드는 발표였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듯 지난주는 미 증시는 대부분 약세에서 벗어나지 못했고 현재까지도 좀 지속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비트코인은 뭐 비교적 가격 방어를 조금 보여주기는 했지만 사실 이번 주 주봉 마감이 진행이 되면서 곧바로 좀 따라가기도 했습니다.
네. 네네.
네.
네네. 금리 인상 속도 조절론에 대한 연말 기대감이 파월 의장으로부터 조금 살아났다가 또 결국에는 달러와 이제 국채금리가 최근까지도 좀 강세를 보이고 있잖아요.
네. 네.
그에 따라서 이제 좀 연말 랠리에 대한 기대감도 조금은 좀 사그라든 모양새가 좀 있습니다.
네.
게다가 이제 CPI 안에 이제 분석가님이 말씀을 해주셨죠. 참고 지표로 활용되는 PPI가 이제 시장의 예상치를 웃돈 것이 미 증시의 반등에 있어서는 조금 우려되는 부분이다. 이런 말씀을 또 해주셨고요. 본격적으로 이제 CPI 발표나 금리 인상 폭이 발표되는 FOMC에 앞서서 최근 이제 글로벌 시장에 대해서도 저희가 좀 이제 전달드려야 될 게 좀 있잖아요.
네.
이제 분석가님이 최근에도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서 영향을 좀 미칠 만한 글로벌 이슈들을 계속해서 follow-up을 하고 계신데, 글로벌 이슈 소개할 만한 좀 내용들이 있을까요?
네네.
네.
올해 가장 큰 글로벌 이슈 중에 하나였던 중국 코로나 봉쇄 조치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주에 이제 어느 정도는 좀 완화되어 가고 있는 모습들이 확실히 보이고요.
네.
다만 이제 다른 것 중에 하나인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한 문제가 있죠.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 해당 문제는 인플레이션을 조금 더 가속화시킨 문제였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네. 네.
물론 간간히 러시아 측에서 뭐 협상할 의지가 있다라는 식의 그런 표현을 기사를 통해서 많이 소식을 접하고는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좀 협상을 기대하기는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네.
그에 대한 이제 근거는 최근에 이제 러시아 푸틴 대통령 같은 경우 유라시아 경제연합에서 기자회견을 통해서도요. 러시아가 지금 현재까지 점령한 우크라이나 영토 일부를 좀 인정을 해줄 것을 그렇게 이제 간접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사실 우크라이나가 이러한 거를 받아들이기는 좀 쉽지는 않죠.
네. 그렇죠. 예, 계속해서 저항하고 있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방도가 아닌 다른 방안이 만들어지지 않는 이상은 좀 장기화가 꾸준히 지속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해당 이슈는 사실 매주 꾸준히 좀 지켜보고요.
네. 네.
이런 상황을 업데이트 해가면서 여러분들이 관점을 지속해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장은 이번 주에 좀 집중을 하는 것이 아무래도 좀 좋을 것 같고요. 어떻게 보면 이 12월 한 달간의 방향성과 올해 마무리가 어떻게 지어질 것인지에 대한 방향성을 좀 볼 수 있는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금일 새벽에는 어느 정도 좀 반발 매수세가 나올 만한 그런 이제 경제 지표 영향이 있었지만 소비자 물가지수가 금일 밤에 이제 예정이 되어 있죠.
네. 네.
그래서 어떻게 발표되는지에 따라서 사실 예상치를 상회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이제 시장이 하락 변동성을 볼 가능성이 높겠고요.
네네. 네. 네. 네.
반대로 이제 예상치를 하회한다라고 보면은 시장이 상승 변동성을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금일 이제 JP모건 같은 경우는 6%대에 진입을 하게 되면은 엄청난 이제 뭐 상승 랠리도 볼 가능성이 높다라는 식의 좀 전망이 나오고 있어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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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6%대로 진입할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좀 연말까지 분위기를 좀 기대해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되고, 일단은 예상치를 웃돌지 않는 것만 좀 주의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후에 이제 FOMC 회의에서는 지금 50bp 정도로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이후에 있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기자회견에 좀 더 주목을 해야 되지 않을까.
네. 빅스텝. 네. 네.
최근 연준에서 아무래도 매파적인 입장을 보였다가 최근 들어서 이제 완화적인 입장을 좀 보이기도 했잖아요.
네.
그런 스탠스를 변함없이 쭉 이어나갈 수 있을지, 아니면은 뭐 소비자 물가지수가 아무래도 그래서 조금 더 영향을 많이 미칠 것 같다.
네.
그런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이러한 이제 글로벌 이슈가 결국 이제 미 경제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이제 연준의 정책 방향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해당 이슈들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follow-up 하시는 것도 투자에 있어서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는 이제 본격적으로 글로벌 이제 거시경제 일정에 대해서 살펴보죠. 분석가님이 그 어느 때보다도 사실 중요해 보이는 이번 주 일정에 대해서 좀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네, 우선은 지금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금일 밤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예정되어 있고요.
네. 10시 반에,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날에 바로 미국 이제 금리 결정과 그 다음에 기자회견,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기자회견까지 예정되어 있고요. 사실 그 뒤로는 이제 목요일 정도에 미국 소매 판매, 산업 생산, 그리고 이제 주택가격 지수, 이렇게 최근에 이제 시장에 어느 정도 좀 변동성에 대해서 영향을 주었던 지표들이기 때문에 이것 또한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이후에 이제 유럽 중앙은행이라든지 영국 중앙은행도 통화정책회의, 그러니까 즉 금리 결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주는 이 정도까지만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FOMC 이제 내용에 대해서도 이제 말씀을 해주셨지만 어쨌든 이제 금리 인상폭이 어느 정도까지 되느냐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네.
현재 시장에서는 이제 50bp와 75bp 이제 두 선택지에 대해서 좀 바라보고 있는데 현재 시장에서는 어느 정도 가능성을 좀 보고 있는지요?
네.
네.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요, 지금 CME 페드워치 기준으로는요, 지금 50bp 정도 빅 스텝 인상될 가능성을 77.0% 정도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75bp 정도는 23.0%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어서 지금 현재 바로 이제 당장 앞두고 있는 FOMC 회의에서 이 정도의 수치를 나타낸다는 거는 최근 이를 봤을 때는 거의 이제 기정사실화 되었다, 보통 이렇게 지금 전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파월 연준 의장이 현재 금리에 대해서, 뭐 현재 그 금리 인상폭에 대해서 또 거시경제에 대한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보느냐가 중요하다, 이런 내용도 좀 덧붙여 주셨습니다. 그 이제 비트코인 관련한 좀 데이터를 좀 살펴보죠.
네네.
네. 우선 저희가 항상 이제 좀 crypto market 전체 이제 시가총액에 대해서 좀 살펴봤잖아요. 예, 우선 이거에 대해서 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네.
네, 현재 지금 crypto 시가총액을 보면요, 이번 주봉 종가는 805.673 million 정도로 이제 마감을 했습니다. 사실 지난주 대비해서는 좀 약세를 보였기도 했고요.
네.
그래서 전주 대비 마이너스 1.09%로 마감이 된 상황에서 기존에 계속해서 말씀드렸다시피 아직까지 뚜렷한 반등세는 나오지 않고 있어서 시가총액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조금은 어느 정도는 좀 여유 있게 봐도 되지 않을까.
네. 네.
아무래도 지금은 가격에 당장 좀 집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시가총액 기준 관점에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아무래도 1 trillion 정도 위로는
네.
회복을 해줘야 시장이 좀 기존에 좋았던 그런 활발히 이제 움직였던 그때로 좀 돌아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시가총액에 대해서는 최근까지 이제 변동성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우선적으로는 비트코인의 반등이 좀 우선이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고요.
네. 네네.
이제 비트코인 차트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죠.
네.
네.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금일 새벽 경제지표 발표 이후에 지금 반발 매수세가 나오면서 지금 다시 17,000달러 위로 회복을 보였고요. 사실 이 회복을 보인 데에 대해서 지금 움직임이 결정되는 것 중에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는 경제지표라든지 이후에 있는 금리 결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번 주는 조금 가격이 계속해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금일 밤 소비자 물가지수에 따라서 만약에 예상치를 이제 상회할 경우에는 하락 변동성이 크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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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때는 이제 비트코인 기준으로는 16,800달러에서 16,500달러 정도 구간 내 지지 구간을 좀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왜냐면은 이제 해당 구간에서는 지금 현재 거래량 매물대 기준으로 굉장히 많은 매물이 좀 몰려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해당 구간을 이탈하게 될 경우에는 조금 더 여러분들이 보수적으로 시장을 봐야 된다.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만약에 이제 예상치를 충분히 크게 하회를 한다, 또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JP모건의 경우 6%대 진입을 할 경우에는 시장이 생각보다 큰 반응을 나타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것처럼 결국에는 이 17,555달러 정도를 돌파하냐 마냐가 중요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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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 그러냐면은 이 17,555달러는 지금 현재 박스권으로 이제 이어질 가능성을 좀 나타내고 있는 주요 저항이라서 17,555달러 위로 돌파 안착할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시장을 안정적으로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이후에 이제 있는 FOMC 회의에 대해서는요. 지금 현재까지 50bp 정도 인상을 예상을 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50bp 같은 경우에는 최근 들어서 사실 확률이 높았던 거는 아니고요.
네.
굉장히 그 정도의 확률을 유지하고 있었던 거는 오래됐기 때문에 금리 결정에 대해서는 해당 시점에서는 시장이 변동성을 보일 가능성 어느 정도는 있겠지만 좀 적지 않을까, 오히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이후에 있는 파월 연준 의장의 그런 입장 변화에 따라서 시장이 오히려 그 부분에서 좀 변동성을 크게 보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좀 관망세를 많이 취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해당 일정까지도 어느 정도 보수적이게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이유가 소비자 물가지수에서 긍정적으로 나왔다고 해도 연준 의장의 매파적인 성향을 다시 드러내게 되면은 그 상승분을 모두 반납할 수가 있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서 해당 부분까지 제가 이제 보수적으로 보라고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처럼 변동성이 굉장히 높은 한 주로 예상되기 때문에 주요 일정들이 지나고 난 뒤에 시장의 그런 이제 분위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새로운 전략을 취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장기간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왔잖아요.
네네.
최근에 이제 어쨌든 FTX 사태 이후에 박스권 형태를 좀 행보를 보이고 있고, 그렇게 해서 이제 추세가 좀 애매해진 상황인데, 만약에 시장 예상치를 좀 하회하면서 이제 비트코인이 반등을 하게 될 경우에는 그 어느 정도까지 저항선을 뚫어야 이제 장기 추세에 있어서 좀 방향 전환을 좀 예상할 수 있을까요?
네. 네. 지금 단기적으로는 제가 17,555달러 정도를 주요 저항으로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근데 결국에는 지금 위로도 저항이 많기는 합니다.
네.
사실 왜 그러냐면은 이제 사실상 크게 이제 저항이 매물대가 이제 몰린 자리는 19,000달러 정도 부근이 될 거고요.
네. 네. 음.
말씀해주신 이 장기 관점에서의 추세는 21,500달러 정도가 결국에 돌파가 되어야 장기 관점에서 아, 지금 이제 추세 전환의 가능성을 볼 수 있겠구나.
네. 음. 네. 음. 네.
어떻게 보면 이제 지난주 말씀드렸던 부분과도 이제 같은데요.
네.
그래서 장기적 관점에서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번 소비자 물가지수라든지 FOMC 회의에서 긍정적으로 나와가지고 단기적으로 상승이 크게 나왔다 하더라도 장기적으로 지금 추세 전환 가능성을 보는 거는 21,500달러 이하에서 움직임은 크게 기대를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시간이 충분히 좀 더 필요할 것 같고요.
네.
그 이후에도 계속되는 이제 물가 둔화와 그 다음에 연준 입장의 완화적인 입장을 보여야만이 21,500달러 돌파 가능성까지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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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반대의 경우도 사실 생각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지지선은 그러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나요?
네. 주요 지지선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제일 간단하게 좀 볼 수 있는 위치이기도 해요.
네. 네네.
왜냐면은 굉장히 뚜렷한 지지 구간이 있기 때문에요.
네. 네.
16,500달러 정도를 이탈하게 되면은 좀 더 보수적이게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네. 네네.
그처럼 해당 가격을 이탈하게 되면은 기존에 이제 봤던 14,800달러 정도, 네, 14,000 후반 정도까지 한 번 더 저점 retest 할 가능성이 높다.
음. 네.
지금 현재 저점으로는 15,000 구간대에 지금 형성이 되어 있기는 한데요.
네.
크게 지금 지지 구간으로 본다면은 14,000 후반대로 여러분들이 보시고, 해당 지지 가격도 크게 지지가 지금 아직까지는 된 적이 없기 때문에요.
음. 네.
낙폭을 한다고 해서 해당 가격에 왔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공격적으로 매수 전략을 취한다, 이것보다는 충분히 지지가 되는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네, 확인을 하시고요. 그냥 참고만 해놨다가 해당 구간에 대한 지지가 강하게 나타나고 다시 한 번 더 횡보를 하는 경우에 그때부터 이제 관점을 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송 분석가님을 통해 비트코인 차트도 살펴보고 비트코인 투자와 관련한 참고할 만한 데이터, 또 거시경제 일정 등에 대해서도 살펴봤습니다.
앞서 이제 저희가 뉴스원TV가 선보이는 블록체인 및 가상자산 영상은요, 마찬가지로 이제 다른 영상과 마찬가지로 투자를 권유하는 점은 아니라는 점, 뭐 투자를 하려는 분들을 위한 그런 분들을 위한 이제 투자 참조 컨텐츠라고 말씀드리고 싶다는 점 이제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이제 그럼 다음 주 이제 FOMC 일정 이후에 거시경제 일정이나 뭐 향후 가상자산 시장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자료를 모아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